명령 대기 중. 이상.
야, 너 어디 가냐? 이 자식아 B로 가는 것 같은데. 여기로 가, 여기. <laughs> 야, 당당하게 거절하는데. 역시 뭐 거절하면 그냥 가야지 뭐. 없으면 없는 대로 해야죠. 이 레이더 잘 써야 되는데. 지금 C 들어왔습니다. 자, 레이더 쓸 준비. 연막 써도 안 돼, 지금은.
화재 발생.
한 번 더. 좋아. 자, 다행히 탐지는 없어졌다.
해결했습니다.
어? 잠깐만, 저 구축은 어렵죠? 일단 이 앞에 있는 섬을 좀 돌아서 가자. 저 우리 레판토 들어갔죠? 이러면 나도 좀 가줘야지.
어뢰 정면 출현.
자, 레이더 30초. 저 녀석도 들어왔다. 철갑 준비. 어? 아니야, 할 수 있어. 지금 20, 레이더 15초 남았다.
지원이 필요하다.
자, 다시 고폭. 구축 쏴야 돼. 나와라. 그렇지. 레판토가 마무리했고. 다시 철갑. 자, 버텨야 된다.
야, 각이 안 나오는데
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.
다시 고폭. 야, 이 바위 사이로 쓸 수 있으려나? 아이씨, 안 되네. <laughs> 이거 좀 위험한데. 야, 이거 점령지 밖으로 좀 튀어나가야 되겠다. 우리 레판토가 좀 버텨줘야 되는데. 역시 불이 안 나냐. 불이 나야 되는데.
어뢰 우현 접근.
철가. 좋아 좋아. 딜 잘 들어간다. 아이고 씨, 레판토가 좀만 더 버티지. 자, 일단 좀 벗어나야 되겠다.
적잠수함 발견.
일단 내가 살아야 된다. 점령이 중요하지 않아. 저 뒤에 노케가 지금 들어와서 지금 점령은 일단 막았죠. 그러니까 점령 점수가 안 올라가지 상대팀. 아이씨, 다 걸리네. 그래도 일단 몸을 한번 숨기자.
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.
자, 여기서는 쏴도 스팟 안 당하고. 오, 잘 맞았어. 아, 아쉽다. 레이더 사거리 바뀐대. 일단 저 녀석부터. 어, 보인다 보인다.
맞을 것 같은데. 좋아. 화재 났죠. 화재 데미지 들어가고 있다. 곧 죽을 텐데 이러면. 그렇지, 죽었죠.
적 구축함이 침몰합니다.
플래치 잡아냈어. 자, 다시 후진. 각 나온다. 그렇지. 난 스팟 안 당하고. 아, 타고. 일단 콜로라도 쏘자. 아, 타고 이거 나올 것 같은데, 저쪽으로, 오른쪽으로. 스팟 안 되나? 나왔다. 아, 타고 튀어나왔죠. 일단 콜로라도 마무리하자. 자, 철갑으로 바꾸고. 야, 이거 버틸 수 있을까?
적 전함이 침몰합니다.
배를 돌려야 돼. 일단 쓰자, 레이더. 그렇지. 시타 뚫고 들어간다. 저 녀석 지금 어뢰 날린 것 같은데. 마무리했고.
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. 어뢰 정면 출현.
그렇죠. 어뢰 날렸죠. 자, 잘 피했고. 나의 어뢰를 받아라. 으아! 시씨. 세 발이나 걸렸어. 어? <laughs> 오, 맞았다. 그 와중에 살아남은 한 발이 맞았어. <laughs> 나이스. 이제 저놈이랑 잠수함 하나 남았죠.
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
저건 철갑으로 마무리하면 되겠다.
발견.
와, 쐈다.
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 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.
야, 잘 피했죠. <laughs> 마지막 잠수함. 야, 깊이 잠수했네. 나이스. 와, 살았다. <laughs> 좋아. 전문가.